삶의 자리에서 극한의 상황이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거슬렀기 때문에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이스라엘 자손이 제 멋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움직였음에도 난감한 상황을 마주했음을 확인해 줍니다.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된 우리에게 도대체 왜 이와 같은 상황을 마주하게 하는 것인지 그 분명한 이유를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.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, 그리고 세상 앞에 건강하게 주님의 성도로서 정직하게 부끄럼 없이 살았음에도 믿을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진 거라면, 정말 그렇다면 그땐 주저앉아 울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. 거친 말을 쏟아내며 원망의 대상을 찾을 땐 더더욱 아닙니다. 그땐 당당히 주님 앞에 서서 그의 일하심을 기다리며 기대할 때입니다. 하나님은 그의 말씀을 쫓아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자손들 눈 앞에서 홍해를 갈라지게 하셨습니다. 진짜 기적은 뭐냐면 갈라진 바다 사이에서 드러난 뭍이 마른 땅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. 하나님은 그 갈라진 바다 사이에 드러난 뭍을 순식간에 마른 땅으로 바꾸셨습니다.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큰 문제를 단숨이 해결해 낼 수 있는 이가 바로 그 자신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똑똑히 보여준 셈입니다.